누룽국수 있으면 국수 넣으면 어탕국수 되는데.
어탕국수.
나는 비빌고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요.
예.
진짜.
와, 물 진짜 깨끗하다.
근데, 아이고야.
오.
자, 올라가자. 요, 물 따라 올라가야 돼.
아니, 이래가 잡힙니까? 이래가, 진짜로.
조금 더,
아니, 이래가지고, 진짜로 지도자님하고 이장님, 저래,
예. 예.
와, 너무
고기, 제, 고기 저래가 잡을 수 있어요.
예. 있어요.
예?
있습니다.
아, 진짜 고기 잡습니까?
예, 예, 예. 와, 고기 저기 있다.
저,
와, 진짜 고기, 저, 저는 많네요.
설마 손으로 좀.
아니, 손으로 잡았어요. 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게. 아니, 잠깐만요. 그게 아니고, 손으로 고기를 잡는 게 말이 돼요, 우리.
예. 무슨 말이 안 되는데 잡히네.
잡히요.
예. 어, 나도 이참 이런 잡은 처음이네.
아이고, 세상에, 정말로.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나 이거 고기 잡다니.
재밌네요, 진짜. 여름에는 진짜 재밌겠네요.
예, 고기도 잡고.
어디 잡고. 아이고야. 우와, 잠깐만요.
아, 한 마리 잡았습니다. 기름이가 많이 있으니까.
이게, 아이고야.
와, 고기 진짜 잘 잡힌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진짜, 미, 진짜 미끄럽네.
잡아나간다 못 잡노.
그게 아니고요. 야, 진짜 니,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진짜. 진짜. 한 발 잡기 얼마나 어려운데, 진짜. 아, 미안합니다. 손이 쑥 빠져버려, 진짜.
들었다, 들었다, 들었다.
우와.
큰 거 들었다, 큰 거.
잠깐만요. 우와.
크다, 이거.
이야, 요번에 내가 진짜로, 진짜 내가 단지 잡을게.
요번에 뛰면 안 됩니다.
아니, 놓치면 안
이야, 진짜.
예.
돼요.
진짜 꼴꼴 잡으시.
절대.
이야, 진짜, 아니.
물이 바늘가다.
야, 이거 못하면 진짜.
우와.
진짜 이거는, 이런 걸 센 거는 못 된다 가대요.
예.
예, 됐습니다. 이거 물이, 물이, 물이 깨끗하기 때문에.
진짜, 센 거는 진짜, 저거는. 이야, 야, 진짜.
우와.
야, 참.
어, 예.
아, 여는 물살이 좀 세네, 야. 잡았습니다.
우와, 야, 고기.
우와! 잠깐만요.
와, 많다, 많다, 많다.
와, 진짜 참. 우와, 아니. 참, 진짜 아니. 이 몇 마리입니까, 이게 지금? 와, 그러면은, 아니, 지도자님.
일곱, 여덟 마리 되네.
와.
솔직히 우리 온다고 지금 반도해가지고 이거 잡으러 나왔는 겁니까? 아니면은,
아닙니다. 평소에 하고 있죠.
예?
평, 평, 평소에 잘하고 있어요, 이거를.
그럼 평소에 이거 해가지고 이거 어쩌는데요?
어.
자, 예, 뭐, 매운탕도 해먹고, 또, 라면도 이어가지고 기름 묵고, 그
네.
예.
매운탕 해가지고, 튀김도 해먹고, 일하, 일하고 있습니다.
튀김.
<laughs> 예.
튀김도 예. 그러면은, 이장님하고 지도자님하고,
예.
예.
우리 지도자님 아줌마하고, 우리 이장님 아줌마하고, 이래 네 분이서 이게, 이 요즘 담비야, 친한 사람은 뭐라 카노?
네. 네? 절친.
그럼 이게 절친입니까?
예. 예.
예?
예,
예, 절친입니다.
뭐, 바로 아로에 살고,
절친이고, 이웃,
예.
예, 바로 이웃집에 살고 하니까.
아니, 웃집에 살고, 매운탕도 해먹고, 잔치도 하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저기 올라가가 완전 그러면은, 한, 오- 한 오십 마리만 잡아갖고.
예. 예, 그, 그렇게 합시다.
오십 마리나요?
오, 오십 마리 잡아가. 오늘 저 라면 넣어갖고.
예, 한번 기름에 묵고 한번 해봅시다.
예. 예.
한 백, 백 마리는 잡아야 되죠.
고맙습니다. 아, 백 마리네.
예.
야, <laughs> 그럼 저희랑 올라가 보시죠. 예.
와, 고기 진짜 많다. 고기 진짜 많다.
하이, 연신 매운탕을 외치는 기웅아재의 식탐을 과연 채워줄 것인가? 이분들 이래저래 물 만난 고기 마냥 신이 났습니다.
예?
하루에 한 사이즈요.
들어갔다, 들어갔다.
아, 예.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진짜 큰 거 잡았네요.
왕가이, 야, 이거.
우와, 진짜 크네요.
와, 진짜.
야, 예.
멋지, 멋지.
와!
이야, 먹지야?
먹지?
반도를 정말 잘하네. 우와, 우와. 우와, 이 진짜 큰 거네요.
저 열어.
와, 이제 점점 점점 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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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좀, 오, 어머, 오, 우와. 야, 우리, 아, 이러다니 아주 진짜 빠르네요.
역시, 역시 손으로 잡으셨어.
와, 한 마리. 아이고.
왕거리를 놓쳐버리면 안 되지요.
아이고, 완전 놓치면 안 되네.
진짜 왕거리를, 예.
우와.
오! 우와, 우와.
야,
땀비야, 잡아라, 니가 빨리.
참.
우와, 잠깐만요. 아니, 와, 왕,
왕거리다, 왕거리.
우와!
왕피리네요, 왕피리.
야는 야는 이거 뭐고 이거 노란 거 이거 뭐 먹지가
야, 놀래미.
끙지가, 끙지가.
먹지 먹지 먹지. 입이 입이
예.
아.
빨랑빨랑하네.
꼴랑꼴랑.
와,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와!
와, 아니, 와,
예.
와, 짱이다!
이야, 진짜 많이 잡히네요. 이야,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기를 지금 이만큼,
한 번, 한 번 더요, 마.
우와.
와, 진짜 많이 잡았네요. 아니, 주의자님, 예.
우와.
이게 이거는 완전히 또
아니, 진짜 한 삼십 분 사이에 고기를 지금 이만큼이나 잡았는데, 와, 이 고기 잡는 게 왜 이렇게 쉽습니까?
예. 이게 밤에 되면은 같이 이 물살에 이게 올라오면서 따라 올라오면서 몰립니다.
기술이죠, 기술.
토요일 날 아침에 예, 친구들 그 몇 분한테 전화해가지고 각자 고향에 가가지고 반도 하나 들고 다들 이래 고기 잡으러 가면 되겠네, 예.
네.
예.
예, 저 됐죠.
술만, 술만 딱 까오면 안주는 저절로 딱 됩니다.
야, 그런데 그치? 자, 그럼 가시다, 예.
예, 갑시다.
이야, 참. 와, 와, 이래, 이래.
우와.
아, 진짜 한 금방 잡아보네요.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지금 이제, 와,
예.
우와.
와, 냄새가.
죽이지요.
와, 진짜 아니, 아니,
와.
냄새가.
근데 지금 이제
예.
맛있겠다.
뭐, 뭐 묻어가십니까?
파 넣고, 양파 넣고, 마늘 넣고, 된장 넣고, 고추 넣고, 예.
양파, 마늘, 된장 넣고, 고추 넣고,
소금 넣고, 고추장
고추장 넣고.
소금 넣고, 고추장 넣고.
넣고, 예, 이랬습니다.
진짜, 그리고 피레미 백 마리 넣고.
예. <laughs> 자,
야, 이제 이래가지고 국, 국수 넣으면은,
예, 국시 연으면 이제 뭐,
예.
이제 어탄 국수네, 그지?
예.
예.
어떡해.
야, 참.
맛있겠다.
야, 근데 이게 참, 지금 막 군침이 막 도는데, 이게.
네.
예.
야, 참.
고기도 얼마나 좋습니까?
공기도 세상에 다 참말로.
고기가. 조용하고.
달, 달 보니까 이제 보름이 다 돼가는 것 같으네.
그지요? 보름이 다 돼가지야.
반, 예, 반, 예, 반달이 넘었는 거예요.
예. 흙하고 제일 많이 지금 흙을 만나는 분이 두 분 아닙니까? 예.
예.
흙을 만나보니까 흙은 거짓말 안 합니까?
안 하지요, 거짓말 안 해요.
거짓말. 예.
뭐 배신도 안 하고요.
예.
예? 마음에 상처 주는 것도 없고요, 흙은요. 더군다나 또 이런 재미가, 이게 보통 재미입니까, 이게, 주사님. 이게 보통 재미입니까, 이게.
예. 예, 이거 옛날 생각납니다. 우리 어릴 때부터 이렇게 참 뭐 매운탕 해먹고 손을까 잡아가지고 그 매운탕도 끓여 먹고 옛날에 라면도 이어가지고 먹고 그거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또 우리 지도자님이 기가 막힌, 이게 그거 아닙니까, 이게.
예.
<laughs> 지도자님.
그거 뭐예요?
이게 인삼 아닙니까, 그지요?
인삼, 예.
인상.
참.
야, 이거 그럼 오늘 그 이거, 이거 우잘라 가져가십니까?
예, 뭐 한 잔씩, 예, 한 잔씩 대접을 하려고 예, 예, 했습니다.
참말로 진짜, 아이고, 진짜. 아이고.
우리 아저씨 한 잔 하실라요?
아, 정말로 진짜. 우리 먼저 이장님부터 한잔 하시지.
아이고, 손님이신데, 손님이신데, 뭐, 예, 손님이신데, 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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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예, 예.
이, 이장님 먼저. 아, 그래도 동네에는 예, 나라에는 대통령이고, 이 동네는 이장님 아닙니까? 언제 이장님 먼저 받으시겠어요? 정말.
<laughs> 가서.
아, 그 손으로 그냥 푹 넣어보면 되네. 예. 아이고, 희한하네, 이거. 그냥 손으로 푹 넣어보면 그냥 바로. 아이고.
담배 아가씨 제배 드릴까요?
준 쓰잖아요.
담배를 조금만 주이소.
조금만.
인삼인데.
얘는 인삼이니까, 그거. 어이?
인삼이니까.
자, 우리도 주사님도 그거 딱 하시고.
술이 아니니까.
자, 건배 안 하지요.
예.
이건 지도자님 집이니까. 지도자님 한마디 하시죠.
예, 뭐 앞으로 뭐 건강이 최고니까요.
예.
건강이 있어야 뭐 돈도 있고 다 있으니까.
예.
예, 건강이 최고. 건강을 위하여!
예.
야야! 아, 좋네, 그지요?
이 재미로, 이 재미로 산다니까, 이
이재명 손에 사는 거죠.
이 점이라요.
재미로요. 예.
그러면요.
이는 멋에서
아, 예, 잘 끓고 있다.
이거 다 끓지 싶어, 이게.
잘 굴고 있습니까?
예,
잘 끓고 있습니다.
예?
잘 끓고 있네.
하루의 피로도 이, 이 술 한 잔에 마음을 녹이고 여유가 있고, 이런, 예.
그러면요. 지도자님, 이 젓가락 보니까요.
예.
옛날에 이거 해봤지요? 젓가락으로, 예? 우리, 예? 아주 젓가락 잡아, 잡으시죠. 하나, 둘, 셋, 넷 하면요. 하나, 둘, 셋 하면은 일단 이장님부터 출발하면 돼요. 이장님부터 해가지고요. 이거 끌 때까지.
예.
하나, 둘, 셋, 넷.
세월아, 너는 어찌.
잠깐만, 잠깐만요.
가사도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 박자가 이래 안 맞으면 안 돼, 이거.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돌아도 보지 않느냐.
좋구나,
꽃피는 봄이 오면
좋구나.
내게 들어온다고 말해.
말했지 노래
아,
제비처럼. 좋구나,
푸르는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났어.
좋구나. 잘한다.
한마디 제비처럼
만나 날아가네.
다 됐습니다.
이야, 진짜 그러면 다 됐네요. 이야, 그건 뭔데요?
마늘.
마늘, 세상에, 진짜. 이야, 이야, 이제 다 됐네요.
야, 이 맛에 산다.
아따, 진짜.
아, 진짜 맛있겠다.
많이 퍼졌는가 아이가.
맛있어요?
이야, 진짜. 우와, 우와, 됐습니다. 고기가 밑에 다 있네, 그죠?
고기도 진짜 많아요.
야, 따. 어이구. 와, 진짜 참말로.
이것도 먹어.
이.
와, 진짜 죽인다, 완전히.
야, 근데.
와, 살아있네.
살아있네! 정말 살아있네요. 야, 진짜 멋진 어탕국수입니다. 아, 지대로네, 지대로라.
와.
하루 종일 적관다고 피곤했는데 이, 이 맛에 사는다, 완전히.
<laughs>
오늘 하루 피로가 싹 눈 녹듯이 다 녹아버려.
아, 진짜 안 그래, 저희도 <clears throat> 마을이 워낙 커갖고 많이 돌아다녔는데도.
야, 야.
아따, 이거 안 그러면 뭐, 진짜. 드시고 싶지? 담비야, 맛이 어떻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이거는 정말로 안 먹어본 사람 말을 못합니다. 오늘 고마 친구분들한테 전화해가지고 전신에 전부 다 고향으로 가시소. 가서 피레미를 한 백 마리만 잡아보이소, 진짜. 그러고 예, 그 못 가신 분은 좀 드시보시소, 예.
네. 드셔보실래요?
아이고, 진짜 미안해가지고 참말로 진짜.
진짜 맛있다. 좋구나.
야, 아재는 참 오늘 진짜 이 마을에서 큰 걸 배워간다, 담비야. 뭐 아침에 그 이사 떠나신 어르신 안 가시더나, 니는 지금 뭘 해야 되노, 앞으로?
아, 네.
어, 어.
저는 지금 이십 대니까 음, 하고 싶은 거 해야 돼요.
그렇지, 하고 싶은 거. 그러면 이제 삼십 대 넘어가 사십 대에는
사십 대는 평생 해야 될 거를 딱 정해야 되는 나이.
평생 할 거 딱 정해가지고, 그러면 저, 뭐, 그래, 왜 할 건데?
그렇게 한 다음에 재밌게 살면 안 돼요?
재밌게, 재밌게, 맞다.
<laughs>
재밌게 살아야 되는 기라. 그래, 어제 참 밤에 그 이장님 안 가시더나. 이래 힘들어도, 이래 참 이런 재미로 삽니다 하면서.
맞아.
그래, 평생 가기가 가야 될, 가야 될 길에 재미를 알아야 되는 기라. 그럼 니는 무슨 재미로 살아야 되겠노? 어이?
음, 저는 노래하는 재미?
노래하는 재미. <laughs> 아재는 북치는 재미로.
아재는요?
<laughs> 아이고, 가자.
<laughs> 북치는 재미.
노랫가락으로 풀어보는 정겨운 고향 소식 싱싱고향별곡. 다음 시간에는 울진군 원남면 갈면리를 찾아갑니다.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길을 걸으면 생각이 난다.